안녕하십니까. 2022학년도
뭐 지금은 보기 좋아 보이지만
아니요. 전 그 어느 때보다 멀쩡합니다. 제정신이 아닌 건 제가 아니라 어머니시죠.
그때까지 못 떠나요.
어머니 하늘에 맹세한 혼약은 한낱 헛소리에 불과하다고 하셨습니다. 어머니,
눈이 있습니까? 아니면 뜨고도 제대로 보지를 못하시나요? 저 아름다운 하늘에서 탐스러운 먹이를 구하지 못하고 왜
도대체 왜 이 더러운 방에서 쓰레기통을 뒤지고 계십니까? 안녕하십니까. 2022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연기전공 정시 최종 합격한 모먼트 1기 서민준입니다. 2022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연기전공 정시모집 실기실연 시작하겠습니다.
사랑이라. 뭐 지금은 보기 좋아 보이지만 줄을 놓아버린다면 금방이라도 엉망이 되어버리는 거. 헤이차! 난 지금처럼 인심 좋은 표정만 지으면 된다는 것.
많이 긴장될 줄 알았는데 시험장 분위기도 너무 편하고 자유로워서 편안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당일 대사도 학원에서 많이 연습한 제가 자신 있어 하는 그런 느낌의 대사가 나와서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. 학원 원장쌤께서 학원뿐만 아니라 플레이어로 활동하기 때문에 많은 그 현장에서 있었던 그런 기술들 많이 알려주시고, 제가 선생님과 함께 연극도 참여할 기회를 주셔가지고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다른 많은 배우분들이 학원에 오셔서 자신의 열정만 있다면 밤 늦게까지 새벽까지 연기를 봐주시고 무용을 봐주시고 그런 장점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학원이 언제든지 열려 있어서 연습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와서 연습실을 쓸 수 있고요. 정규 수업 이외에도 원장 선생님께서 항상 학원에 계셔서 무료로 항상 연기를 봐주시고 그만 받고 싶어도 계속 봐주셔서 어쩔 수 없이 실력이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. 우선 모먼트 선생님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곳 경남 진주에서도 좋은 입시학원이 있으니까 열심히 준비하셔서 좋은 학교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. 모먼트로 오셔서 꼭 후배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모먼트 화이팅! 그만 받고 싶어도 그만 받고 싶어도 그만 받고 싶어도 계속 봐주셔서 어쩔 수 없이 실력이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.